친근하면서도 예의도 바르고 예뻐요. 그리고 또 보면은 안아주고 싶고 이렇게 챙겨주고 싶은 그런 어, 외모.
어, 안아주고
힘 디오.
그렇다. 너무 멋있다.
자, 하나, 둘, 셋. 야.
어, 안녕하십니까.
네, 어, 오늘 저희들의 야식 취향 후라이드 치킨인가요?
제가 생각하기에 한 마리만 시킬 수 있다면 야, 후라이드 치킨.
아, 후라이드?
네.
왜, 왜요, 왜요?
왜냐면 양 후라이드도 먹을 수 있고 양념에 찍어서 양념에도 먹을 수 있고.
양념을- 아, 양념을 따 소스를 따로 불- 따로 달라고 해서 역시 박사님.
네, 그쵸, 그쵸. 박사님.
어, 네, 시식하세요.
시식하시고. 시식하시고.
네, 저는 사회자이기 때문에 먹지 않겠습니다.
먼저 후라이드부터 먹어야 돼요. 음. 후라이드부터 먹고 그다음에 양념 맛을 느껴야 됩니다.
네.
네, 후라이드부터.
네.
네, 먹어본 결과
삼 초 동안 욕심나는 씨에프 리액션 해주세요.
카운트하겠습니다. 시작.
욕심나는 씨에프. 욕심나.
웃긴 멤버는 넌 디오. 넌 디오.
난 웃긴 사람이 아니야.
뭐 하는 사람이야?
뭐 하는 사람이야? 웃긴 사람이 아니야.
정확히 좀
어떤 사람이야?
그냥 안 웃긴 사람이야.
안 웃긴 사람이.
근데 디오 형 옛날에 진짜 재밌었어요. 진짜 웃겼어요.
근데 한 방이 진짜 있어요. 한 방이 있어요.
한 방.
궁극기가 있어요, 항상.
아, 눈에 장난기. 아, 눈에 장난기가 있어요.
표정이 장난 아니에요, 지금. 그러면 어떻게 평가를 하시는 거예요? 한 몇 점 정도?
수호의 어떤 개그.
십 점 만점에.
이 점.
야, 최악인데 이거. 야, 이 점. 야, 이 점이면 최악인데?
그거는 하지 말라는 얘기야.
어.
아니, 이렇게 하란 말이에요, 한 방.
ディオさん、ディオさん、ディオさん。バレてますよ。デコレーションですよ。
아니 아니 아니.
さあごふん経ちました。あと半分。
あらあら、スホさん、スホさん、スホさん、見えてますよ。
아유, 젊은 총각이 귀농했다고 해서 걱정돼 죽겠네. 가뭄인데. 아이고, 디오 씨 어디 가는 거예요?
아, 지금 물 들어가요. 물 들어가요.
야, 순발력이. 재수 씨는 언제 온대요? 재수 씨는 안 온대요?
안 온대요. 아, 오이시.
오!
오이시.
シャニオルさんは그 정도요?
もともとわさび。
静かに戦っています。静かに戦っています。
ここの店美味しいですね。ディオさん。
さあということでですね。ストイックですね、我慢の仕方が。
すごいね。すごいね。
男らしい。
안 써두르네, 정말. 와, 그래.
아, 저 행복해, 행복해. 잘 나왔어, 이번에. 와, 잘 나왔어. 이번에 잘 나왔지, 띠오야.
어, 잘 나왔어요. 오, 잘 나왔어요.
기분 좋아.
감사합니다.
이게 오늘 행복하지?
어. 그냥 하는 거야. 착하구나.
다음에 나랑 한번 하자.
최근에는 같이 이렇게 막 둘이 뭔가 대기실에 앉아 있어요. 혼자 너 뭐 했냐? 대답을 안 해요. 쓸데없는 말 아니거든요.
아니, 쓸데없는 말 안 돼. 왜 그걸 왜 본인이 판단을 하는 거예요?
네.
쓸데없는 말인데.
중요한 얘기일 수도 있잖아요.
그때는 못 들은 거야 진짜. 뭘 못 들어. 아무것도 안 듣고 있었는데. 아니야. 맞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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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동자는 귀여움의 상징인데.
준비됐습니다.
이 녀석 자리로 하지 마.
디오야, 들어와.
엉망이네. 뭐 그림이니?
디오 요즘 대화하는데 그렇게 하지 말아요.
디오는 black, all black, all black.
속옷, 속옷까지 블랙.
진짜요?
처음부터 끝까지.
망산 아니죠?
망산 아니에요.
두 곡을 다 들어봤는데
부르셨잖아요. 왜 안 부르세요? 지금 엠씨지만 엑소잖아요.
너무 엠씨다. 좋더라고요. 네. 들어봤는데.
볼 때 오늘은 왠지 우리 디오의 날 같다.
아,
자, 그러면 우리 지금 경우.